안녕하세요. K-팝 튜브입니다. 방탄소년단 시상식 축하 무대 영상에 의도적 편집과 반복된 무성의에 팬들의 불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1월 8일 열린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음반 본상을 비롯해 디지털 음원 본상, 시즌 골든디스크 인기상, 음반 대상 등 4관왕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이번 골든디스크 어워즈에 출연 대신 지난해 12월 진행된 LA 콘서트 무대 영상으로 대신했습니다. 이에 팬들의 기대감이 높았지만 일명 악마의 편집이 이번에도 반복 팬들을 낙담하게 했습니다. 팬들의 불만은 버터 무대의 하이라이트인 댄스 브레이크 장면에서 한눈에 봐도 자연스럽지 못한 의도적 편집으로 무대의 퀄리티를 떨어뜨렸을 뿐만 아니라 중앙에서 핵심 역할을 담당했던 팀 내 메인 댄서인 지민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라이브 무대에서 메인 댄서 파트에 카메라 전환이 있어왔지만 이번 영상은 LA 콘서트 당시 스트리밍했던 기존 영상으로 라이브가 아니었다는 점에서 편집할 이유가 전혀 없었으며 전체 멤버를 비춘 메인 카메라를 그대로 송출했다면 문제될 것이 없었다는 게 팬들의 얘기입니다. 기존 영상 속 6개의 카메라가 대부분 메인 댄서인 지민의 댄스 브레이크를 향하고 있었으나 실제 방송에서는 댄스 브레이크가 시작되자 본래의 영상과 다르게 어색하게 편집하고 지민의 하이라이트 센터 파트가 끝나고 나서야 다시 중앙을 비춰 팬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팬들은 메인 댄서 가리기 행태가 소속사 하이브에 의해 지난해부터 드러나게 반복돼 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팬들에 따르면 하이브는 2021년 5월 미국 빌보드 뮤직 어워드의 버터 첫 무대를 시작으로 더 레이트 쇼 위드 스티븐 콜베어에 이어 숭례문에서 촬영된 글로벌 시티즌 라이브 무대까지 총 3회나 연달아 메인 댄서인 지민의 댄스 브레이크 구간의 조명을 아예 꺼버려 자칫 방송사고로 오해하기 쉬운 어이없는 무대 연출을 반복해왔습니다. 팬들은 상식적으로 멤버가 보이지 않는 조명 연출 자체도 이해 불가지만 특히 곡의 핵심 파트인 메인 댄서의 댄스 브레이크를 중요한 무대에서 완전히 삭제하듯 가린다는 것은 누구도 용납하기 어려운 부분이며 해를 넘겨서도 반복되는 이 같은 행태는 다분히 의도적이라고 분노했습니다. 데뷔 초 복근 퍼포먼스부터 고난이도의 마샬아츠 등을 선보이며 퍼포먼스 그룹으로 팀의 이름을 알린 주역인 메인댄서 지민은 도입부 장인으로 거듭난 피땀 눈물, 333의 남자 불타오르네, 424의 남자 너트대에 이어 예술적 가치를 부여한 블랙 스완, 1분 11초 킬링 파트 버터 등으로 해외와 국내에서 지민을 센터로 한 영상을 뉴스로 인용하는 등 숱한 화제를 모은 팀 내 핵심 멤버입니다.
팬들은 세계적 춤의 제왕으로 인정받는 지민의 비교 불가한 독보적 무대력은 방탄소년단만의 차별화된 아이덴티티를 심어주어 팬들과 언론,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아왔음에도 소속사 하이브는 많은 대중들에게 노출되는 국내 시상식과 빌보드 등 핵심 무대마다 메인 댄서의 하이라이트 댄스 파트에서 반복된 의도적 통편집 및 조명 끄기 행태 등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기이한 행동을 반복하고 있다. 고 하이브의 각성을 촉구했습니다. 팬들은 하이브 굳이 영상 편집한 이유가 뭔지 해명해. 메인 댄서 하이라이트 댄브 왜 뺐는지 알려줘. 중요한 해외 무대마다 조명 3번 끄더니 아예 안 보여주기로 했나. 이쯤 되면 다분히 고의적이다. 국내 무대 없고 출연도 안 하는데 아예 빼버리기까지 이유가 뭐야. 소속사가 안티야? 해명 없고 소통 없는 먹통 하이브 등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이 코웨이 정수기 광고에서 아름답고 맑은 미모로 팬심을 강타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글로벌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코웨이는 1월 7일 새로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블랙 수트와 화이트 이너를 착용한 지민은 댄디한 세련미를 뽐내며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초근접 샷에도 불구하고 티없이 맑고 깨끗한 피부와 신비로운 눈빛으로 팬들을 매료시킨 지민은 코웨이 정수기만의 필터 기능을 소개하며 솔로곡 필터를 연상시키며 정화 그 자체인 맑은 모습의 지민과 천상의 조합을 이룹니다. 특히 필터라고 말하는 지민의 귀를 사로잡는 낮은 음성과 정면샷은 팬들의 심장을 강타하며 최근 보그 매거진 신년호에서 지민을 인터뷰한 이명숙 작가의 후기. 좀 신기한 경험이라 누설하자면 지민의 정면 클로즈업의 조형미가 완벽해서 마주 앉으면 훅 빨려들더라고요. 정신 차리느라 애먹었습니다. 를 떠올리게 합니다. 정확한 영어 발음으로 필터라고 소개하는 중저음인 지민의 목소리는 제품에 대한 신뢰감을 더욱 높여주며 완벽한 광고 모델로서의 면모를 입증했습니다. 영상 공개 후 훅 빨려 들어갈 듯 완벽해 지민 오빠 눈동자에 별 박혔어요. 고막 남친. 오늘도 미모 리즈갱신, 영어 발음도 너무 섹시해 필터 그 자체가 지민이지. 안 먹어봐도 저 물 맑은 마실 듯 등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